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
자, 이번 시즌 마지막 캐릭터죠. 화염벽 원소술사. 이 캐릭터 마지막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금 이 캐릭터는 구십사 렙이에요. 이 캐릭터는 처음에 섀도우로 시작해가지고 트릭스터로 전직을 했죠. 지금 에너지 보호막은 팔천육백 정도 되었어요. 자, 이 캐릭터 어, 일반 스킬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동 스킬에는 뭐 아무것도 없고, 스페이스바에는 바알 정의의 화염 요거 하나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주 스킬이죠. 화염벽. 요 캐릭터는 화염벽을 소환하면 연결되어 있는 투사체가 자동으로 날아가거든요. one button 캐릭이죠. 화염벽을 딱 쓰면 어, 투사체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날아가죠. 이렇게.
공격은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되고, 보스하고 싸울 때 이제 폭풍보주 한번 소환해주면은 이게 저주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스하고 싸울 때 한번 해주면 되고, 이동 스킬 화염질주, 그리고 버프는 총 네 개를 쓰고 있어요. 재해전령, 단련, 악의, 열광. 요 이제 에너지 쉴드 빌드기 때문에 체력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체력 요거를 버프 키는 데 쓰고 있죠. 열광. 자, 아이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양손지팡이를 쓰고 있어요. 이 양손지팡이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은 모든 화염주문 스킬 잼 레벨 플러스 삼. 요게 이제 핵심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옵션에 보시면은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요렇게 핵심 옵션이에요. 화염주문 스킬 잼 레벨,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요 두 개가 핵심 옵션이고, 그 다음에 제작대에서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 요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 이외에 이제 주문 피해 붙으면은 데미지가 조금 올라가요. 많이는 안 올라가고. 그리고 또 고정 옵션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요것도 이제 생존을 조금 더 올려주죠. 아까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화염벽을 쓰면은 연결되어 있는 투사체가 자동으로 나가잖아요. 그게 이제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 이 옵션 때문에 그래요. 제가 화염벽, 여기 이제 갑옷에 스킬잼이 들어있는데요. 화염벽을 딱 소환하면은 장착된 주문이 자동으로 발동이 되면서 여기에 연결된 얼음창이라든지 구형번개라든지 또 서리구체라든지 이런 투사체가 번갈아 가면서 나가게 돼요. 쓰면 서리구체, 쓰면 이게 구형번개, 쓰면 얼음창, 요런 식으로 요 투사체는 마음대로 변형할 수가 있어요. 조금 이따 스킬잼 말씀드릴 때 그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모자는 에너지 보호막 모자예요. 생존력을 최대한 올리기 위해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증가, 그 다음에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 나머지는 이제 저항력 이렇게 챙겨주면 되고, 갑옷은 샤브론의 겉옷, 예, 에너지 보호막 교복 같은, 어, 유니크 갑옷이죠. 샤브론. 네, 목걸이. 목걸이는, 어, 이 캐릭터가 힘하고 민첩이 좀 부족해요, 스탯이. 그래가지고 목걸이에서 힘하고 민첩을 챙겼고요. 데미지를 많이 올려줄 수 있는 옵션이 모든 지능 스킬 잼 레벨 플러스 일, 요거 챙겨주시면 좋아요. 그 이외에 저항력 부족해가지고 저항력을 크래프팅 했고요.
어, 사실은 이 목걸이에 다중제작 옵션을 붙여가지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하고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를 붙여도 돼요. 제가 이제 이건 크래프팅을 하다 말았는데, 그래서 목걸이에서 챙길 것은 스탯, 능력치, 그리고 지능 skill gem 레벨 플러스, 그 다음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 증가, 그리고 저항력, 요 정도 있으면 좋고, 반지, 반지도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요 두 옵션이 핵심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힘, 스탯을 챙겨줬고, 저항력 붙어있죠. 어, 생존 옵션은 거의 비슷해요. 나머지 반지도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그 다음에 최대치 퍼센트 증가, 저항력. 여기에는 또 비집중 유지 스킬 마나 소모 감소 옵션을 하나 붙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 캐릭터가 버프를 네 개를 키다 보니까 마나가 그렇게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닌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화염벽을 쓸 때 마나 소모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이 옵션을 하나 붙였고요. 요쪽 반지는 무보속 반지를 하나 껴가지고 소켓을 이용하고 있어요. 바알정의 화염. 장갑도 에너지 보호막 장갑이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 증가, 그리고 나머지는 저항력. 벨트, 벨트도 에너지 보호막 최대한 붙어있는 수정허리띠, 그리고 힘이 부족하니까 힘 플러스 삼십오, 나머지는 저항력. 거의 비슷하죠. 어, 신발도 이동속도, 에너지 보호막, 저항력, 이렇게 세 가지. 자, 그리고 물약을 보여드릴게요. 생명력 물약, 출혈 면역, 이동속도 물약, 동결 면역, 그 다음에 죽어가는 해 루비 플라스크, 그리고 잿더미 단지, 은 플라스크. 이 잿더미 단지 맨 밑에 옵션에 보시면은 치명타 붙어있는 게 되게 비싸요. 근데 꼭 그거 안 사도 돼, 이 캐릭터는. 그냥 밑에 옵션에 저는 이동속도하고 기절 회피 요거 붙은 거 했는데, 음, 옵션은 아무거나도 상관없어요. 그냥 잿더미 단지 하나 들으시면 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불타는 마녀의 술, 휘안석 플라스크, 요 물약을 쓰고 있어요. skill gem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 화염벽 육 링, 몽환적인 화염벽, 화염벽. 이 몽환적인 화염벽은 퀄리티를 올리면 이 화염벽에 들어있는 적이 저항력이, 화염 저항력이 떨어져요. 데미지를 조금 더 많이 줄 수가 있거든요. 몽환적인 화염벽. 이거 이제 제가 skill gem 설명드리면서 대체 skill gem을 몇 개를 쓰고 있는데, 만약에 구하기 어려우면 그러면 일반 skill gem 쓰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각성한 화상 피해 보조, 그리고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상이한 효력 보조. 이 상이한 옵션이 붙으면은 마나 소모가 감소해요. 화염벽에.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 그리고 각성한 고통격화 보조. 이제 각성한 skill gem은 돈이 없으시면은 일반 skill gem 쓰시고 나중에 이제 돈 벌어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돼요. 그 지팡이에 있는 skill gem, 투사체 속도 증가, 치명타 증가 보조, 서리구체, 상위다중 투사체 보조, 구형 번개, 얼음창. 자, 여기에서 이제 skill gem을 조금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스 잡을 때에는 이 세팅이 가장 좋아요. 근데 일반 사냥할 때에는 에, 투사체 속도 증가를 꽂으면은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투사체들이 되게 빨리 나가요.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사냥할 수가 있는데, 몬스터들을 조금 더 이렇게 촘촘히 잡고 싶다 하면은 투사체 속도 증가를 빼고 요거 껴도 괜찮아요. 하위다중 투사체. 그러면은 날아가는 투사체 속도가 느려지는 대신 더 많은 투사체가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많은 적들을 잡을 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얼음창을 끼고 있는데, 일반 사냥할 때는 얼음창이 이게 범위가 작아가지고 어, 몰이 사냥이라든가 많은 적들을 잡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보스 잡을 때는 이게 좋은데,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마그마 보조 요거 괜찮더라고요. 어, 대체로 일반 사냥할 때는 요거 갈아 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위다중 투사체하고 마그마 보조. 자, 모자에 끼어있는 skill gem, 기묘한 단련. 이 기묘한 같은 경우에는 맨 밑에 보시면은 에너지 보호막이 최대치에 있을 때 피해가 증가해요. 데미지를 좀 올려주는 거죠. 기묘한 단련. 그리고 재전령 버프죠. 악의 버프. 그 다음에 계몽보조. 이제 점유마나 줄여주는 계몽보조. 장갑에 있는 skill gem, 열광, 그리고 혈마법 보조, 그리고 상이한 비전 쇄도 보조. 이 상이한은 비전 쇄도 지속시간을 늘려줘요. 상이한 비전 쇄도. 요거 이 렙인데 레벨 조금 더 올리셔도 돼. 삼 렙이나 사 렙으로. 그리고 화염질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지금 열광하고 혈마법 보조 이거 두 개만 따로 떨어져 있어요. 여기 링크 연결하면 안 돼. 왜 그러냐면은 열광이 링크가 연결된 상태에서 이 비전 쇄도 보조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면 마나 점유가 되게 높아져 가지고 이거 못 켜요. 그러니까 요 열광하고 혈마법만 딱 연결해 주세요. 요 연결 끊으시고. 신발에 있는 skill gem, 기묘한 폭풍보조. 이 기묘한이 붙어 있으면 퀄리티를 올릴 경우에 폭풍보조가 더 많은 적을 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폭풍보조를 딱 소환하면 저주를 걸거든요. 맞은, 맞은 적에게. 그래서 이제 기묘한 폭풍보조 끼고 있고, 그 다음에 각성한 사술 손길 보조. 이거 일반 사술 손길 보조를 쓰시다가 나중에 돈 벌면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는데, 이 각성한 사술 손길 보조는 오 레벨을 만들면 저주를 하나 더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성한 사술 손길 보조를 하고, 그 다음에 저주가 두 개가 나오죠. 인화성, 원소 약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스킬잼은 여기서 맞춰졌고, 아까 목걸이 설명하다가 이거 빼먹었네. 할당은 고요함을 했어요. 고요함 할당. 자, 스킬 트리를 보여드릴게요. 이 캐릭터 트릭스터로 전직을 했는데요. 일 차 참을 수 있는 수학자, 이 차 전직 지속되는 고통, 삼 차 혼의 춤, 사 차 재빠른 살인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섀도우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시작하죠. 이렇게 올라서 밑에 이거 찍고 이쪽으로 가서 밑에 여기까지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위로 먼저 올라가 볼까요? 위로 위로 쭉 올라가서 일단 오른쪽으로, 여기 이제 점유 마나 감소 이거 찍었어요. 세 개 찍고 요 위쪽에 추가 저주. 이렇게 해서 이 캐릭터는 아까 각성한 사술 손길 보조까지 저주를 세 개를 걸어요. 그럼 저주 하나는 어디에 있냐? 이 물약에 있어요. 물약에. 물약을 먹으면 이십일 레벨 절망 저주가 걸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주를 지금 세 개 쓰고 있고요. 여기 연결되어 있는 요 스킬 군주월 잠깐 보여드릴게요. 대형 스킬 군주월은 가장 핵심적인 옵션이 불타는 광채 그리고 가학 성애자, 요거 두 개 챙기시면 돼요. 불타는 광채, 가학 성애자. 그리고 중형 스킬 군주월 중요한 옵션은 불타는 광채, 끔찍한 재활, 요거 두 개 챙기시면 돼. 이 세트가 대형 스킬 군주월 하나, 중형 스킬 군주월 두 개, 요런 식으로 돼 있죠. 어, 중형 스킬 군주월 옵션 똑같아요. 불타는 광채, 끔찍한 재활. 근데 중형 스킬 군주월 요거 작업하실 때 에, 여섯 개짜리면 좋아요. 네 개짜리를 하게 되면은 어, 스킬 포인트가 적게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작은 트리에 보면 화염 지속 피해 배율이 여기 붙어 있어요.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을 스킬 트리 다른 데에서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여섯 개짜리 중형 주월에 작업을 해가지고 요거 그냥 찍어주시는 게 좋아. 음, 이 캐릭터는 스킬 포인트가 그렇게 부족한 캐릭터가 아니라서 어, 여섯 개짜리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똑같고, 이쪽에 꽂아져 있는 건 코발트색 jewel인데 가장 중요한 옵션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칠 퍼센트 증가, 그리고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요게 이제 데미지를 많이 올려주거든요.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사 퍼센트. 그 이외에는 이제 주문 피해, 요거는 데미지를 많이 올려주진 않아요. 조금 올려주는데 어쨌든 오르긴 오르니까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 보호막하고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자, 요쪽에는 제가 이제 소형 스킬군 jewel을 하나 꽂았는데요. 요 생존을 위해서 일단 에너지 보호막 소형 스킬군 jewel에 옵션은 재주 넘기, 요거를 챙겼어요. 재주 넘기 옵션, 옵션이 뭐냐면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팔 퍼센트, 그리고 재충전 시작 속도 오 퍼센트 가속, 그리고 재충전 속도 십오 퍼센트 해서 에너지 보호막이 또 내 공격을 받았을 때 빨리, 어, 충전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요건 선택이에요. 지금 이쪽 거를 이 코발트색 jewel을 꽂으시면은 에너지 보호막 칠 퍼센트하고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을 챙길 수가 있고, 데미지는 괜찮은데 생존을 조금 더 챙기고 싶다 하면은 요 코발트색 jewel을 빼고 요걸로 끼시면 돼. 어, 재주 넘기 붙어있는 소형 에너지 보호막 요 스킬군 jewel로, 요 선택이니까 데미지는 충분해요. 뭐 팔각 사이러스건 뭐건 데미지는 굉장히 세니까 차라리 생존을 챙기기 위해서 요 소형 스킬군 jewel도 괜찮은 것 같아. 자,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요거 비전의 시야, 요거는 에너지 보호막 빌드는 요거 안 찍으면은 어두운 맵에 들어가면 깜깜해가지고 사냥이 잘 힘들어요. 요게 이제 생명력 대신 에너지 보호막으로 어, 주변을 밝히는 거거든요. 비전의 시야. 그리고 하나는 고통의 조율, 이거 찍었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요 옵션은 비슷해요. 아까 이제 중요한 옵션으로 말씀드린 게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하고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요거 두 개는 고정으로 가고, 그 다음에 주문 피해가 붙어 있죠. 이거 주문 피해 대신 화상 피해도 데미지 많이 올라요. 화상 피해나 주문 피해, 이게 불 데미지이기 때문에. 밑으로 쭉 내려가서 이제 에너지 보호막 찍고, 이쪽에서 원소균형, 원소균형. 이 원소균형은 사실 설명드릴 게 조금 있어요. 이게 뭐냐면, 예, 적이 적을 불공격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불저항력이 올라요. 그 대신 나머지 번개라든가 냉기 저항력은 떨어져. 예, 요걸로 데미지를 많이 주려면은 내가 공격을 얼음이나 번개로 공격을 해서 불저항력을 떨어뜨려야 되거든요, 적에. 그래서 사실은 요거 보스하고 싸울 때, 뭐 일반 적들하고 싸울 때는 데미지가 워낙 세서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되는데, 보스하고 싸울 때에는 요거를 꼭 소환하셔야 돼.
이 폭풍보주를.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요렇게 불공격을 하잖아요. 화염벽으로. 그러면 불공격 상태가 살짝 되는데 그때 옆에 화염, 이 폭풍보주가 있으면 이게 번개 공격으로 바꿔줘요. 저항력을 잘 보시면은. 그래서 요 폭풍보주를 보스 주변에 꼭 이 소환을 해야 번개 공격 당한 상태가 되어서 불저항력이 떨어지거든요. 보스하고 싸울 때만 관심 있게 이렇게 소환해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어, 요거 이제 분광주월이에요. 분광주월 옵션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은 밑에서 세 번째 줄 악의의 영향을 받는 동안 지속 피해 배율. 이 지속 피해 배율이 가장 데미지를 많이 올려주거든요. 음, 지속 피해 배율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왼쪽에서 에너지 보호막 챙겼고요. 이건 민첩이 스탯이 부족해가지고 하나 찍었어요. 요거 아이템에서 민첩을 넉넉하게 챙기신 분들은 이거 빼면 돼요. 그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요거 원소과부하 위로 올라가서 일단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으로 가서 에너지 보호막 찍고 여기 화염 피해 배율까지 찍었고, 밑으로 내려가서 지금 이게 희망의 실타래예요. 그리고 반경은 넓은 반경 끼고 있고요. 이 넓은 반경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거 찍었어요. 극에 이른 지능, 눈의 대장간, 비전의 집중, 그리고 깊은 지혜까지 이렇게 네 개를 찍었어요. 여기 보이시는 이게 이제 고요함이에요. 아까 목걸이 성유 인챈트. 목걸이 성유 인챈트 요거 하시려면은 파란색, 이게 남색인가? 어, 이렇게 하고 금색 두 개. 고요함, 남색, 금색 두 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먼저 갈게요. 왼쪽으로 가서 화염 데미지 찍었고, 내려가서 어, 맹신자의 서약, 생명력 재생 대신 에너지 보호막 재생. 요게 이제 아까 이제 설명드렸죠. 이 대형 스킬군 jewel, 요거는 핵심 옵션이 불타는 광채, 그리고 가학 성애자. 그리고 중형 스킬군 jewel 두 개, 요건 핵심 옵션이 불타는 광채, 끔찍한 재활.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아까 이제 코발트색 jewel, 이 코발트색 jewel 옵션 보시면은 핵심 옵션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하고 지속 화염 피해 배율, 그리고 여기에는 화상 피해가 붙었죠. 요것도 데미지 괜찮게 올라요. 아까 주문 피해보다 화상 피해가 데미지를 좀 더 많이 올라요. 이렇게 이쪽도 똑같은 거 끼고 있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캐릭터 리뷰를 마치도록 하죠. 함께 키우시는 모험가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험가님들 즐겜요.